네, 요즘 대기오염이 심해서 그런지 기침이 자주 나더라고요. 저도 항상 목이 간질간질한데 알레르기 비염 또 천식 환자도 늘어났고요.
예. 예.
특히 아토피나 축농증이 있는 아이들이 천식에 걸릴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 맞는지 예. 궁금하고요.
예.
기침이 어느 정도 오래 가야지 이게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나요?
예. 어, 인구의 십 퍼센트가 기관지 천식과 관련된 질환을 앓고 있다라고 지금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토피 피부염을 앓는 어린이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가 기관지 천식하고 연관이 되어 있고 축농증이 천식으로 진행될 수 있다라는 이런 통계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기침이 무엇이냐라는 것부터 설명드리겠는데요. 기침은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한 방어 기전 중에 하나입니다. 주로 이제 기침이 일어나는 원인은, 어, 기도 쪽으로 이물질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 이물질을 배출하기 위해서 흉곽 근육이, 어, 수축을 하면서 일어나는 현상인데요. 이런 어떤 수축을 통해서 흡입된 이물질을 바깥으로 내보내게 됩니다. 또, 어, 내부에서 가래라든가 콧물과 같은 내부에서 생긴 물질도 바깥으로 원활하게 배출하기 위해서 기침이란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주로 이제 급만성 기침을 나누는데 보통 삼 주 이내 쪽으로 나는 기침은 대략 감기라든가 뭐 급성 축농증 이런 걸로 생겨나는데, 이런 경우에는 급성 감기로 우리가 어, 급성 기침으로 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 감기라든가, 어, 축농증을 치료해주면 해결이 되는데, 기침이 팔 주 이상 지속된다라고 했을 때는 만성 기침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침을 일으키는 원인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